근데 가끔 과학계에서는요, 이런 사람도 나와요. 자기가 원하는 결론을 얻기 위해서 일부러 조작을 하는 과학자들이 있죠. 나쁜 과학자들이 있는데요. 고생물학계에도 이런 과학자들이 있었어요. 대표적인 분이 바로 이분입니다. 벨기에 왕립자연사박물관에서 일했던 루이스 돌로라는 사람인데요. 이분은요, 멘텔이 발견했던 이구아노돈 있죠. 이 친구를 처음으로 이게 제대로 복원을 시도한 사람이에요. 이거 이분 작업실의 모습인데 저런 식으로 복원을 하는데 복원을 하다가 문제가 생겼어요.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공룡 다리는 아래로 뻗어 있다 했죠. 민첩한 동물의 다리를 하고 있다 했죠. 다리 구조상 아래로 뻗어 있기 때문에 아래로 딱 했는데 꼬리가 이상했어요. 왜 그러냐면요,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원래 도마뱀을 연구했던 사람이라서 파충류 하면 무조건 꼬리를 끌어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다리를 이렇게 세워놓고 보니까는 꼬리를 끌 수 있는 게 아니라 꼬리가 아예 땅속으로 그냥 파고드는 꼬리였던 거예요. 게다가 이런 공룡들 꼬리가 되게 뻣뻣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결과가 나오면은 사실 자세를 바꿔야겠죠, 그죠? 엉덩이를 더 세운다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했어요. 그렇게 안 하고요. 어떻게 했냐면요, 꼬리뼈를 부러뜨렸습니다. 수십 마리의 꼬리를 다 부러뜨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박물관에 세워놨었어요. 한 사람이 공룡 꼬리를 부러뜨린 다음에 전시를 하다 보니까는 너도 나도 다 그냥 그게 보기 좋아가지고 공룡 꼬리하며 골반 다 탈골시켜가면서 복원을 다 해버렸어요. 다 꼬리를 다 끌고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봤던 공룡책 보면 다 공룡들이 꼬리를 끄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래요.
아, 잘못된 상식.
네, 잘못된 거죠. 그러다가 나중에 1979년도에 우리가 지금까지 공룡을 잘못 복원했었구나라는 걸 알아낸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사람이거든요. 미국 예일대학교의 존 오스트롬 교수님이신데 이분이 공룡의 꼬리뼈를 연구하다가 재밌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공룡 꼬리뼈를 자세히 봤더니 뼈로 된 힘줄들이 있었어요. 이게 오리주둥이 공룡이라고 하는 공룡의 꼬리뼈인데요. 위에 보시면은 지금 화살표로 표시한 것들 보이죠? 저게 다 힘줄이에요. 힘줄이 뼈가 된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공룡들은 꼬리가 굉장히 뻣뻣했어요. 뻣뻣하다 보니까는 꼬리를 끌거나 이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시 자세를 교정해 보니까는 아, 얘네는 몸을 수평으로 눕히고 꼬리를 들고 다녔다라는 걸 알아냈는데요. 이것만 가지고는 자기 가설을 좀 약간 지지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다른 화석들한테 눈을 돌렸어요. 발자국 화석들을 봤는데요. 공룡들이 만약 실제로 꼬리를 끌고 다녔다면은 발자국과 발자국 사이에 꼬리 끈 흔적이 나와야 되겠죠. 그런데 그 어떤 공룡 발자국 화석을 보더라도 발자국 발자국 사이에 꼬리를 끈 흔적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우리가 지금까지 공룡을 잘못 복원했었구나 라는 걸 이때 알게 됐고요. 공룡의 모습이 갑자기 확 바뀝니다. 19세기 말 20세기 초에는요, 티라노사우루스가 이런 식으로 복원이 됐었거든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이미지죠. 배 볼록하고 꼬리 끌고 있고 이런 이미지에서 몸을 수평으로 눕히고 꼬리를 들고 성큼성큼 걸어다니는. 그래서 이런 이미지 변화 때문에 나중에 주라기 공원에서도 공룡들이 민첩하게 나오는 게 다 이분의 연구 결과 때문이에요.